고린도전서 이 장 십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임이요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믿음 생활은 영적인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나면서부터 죄인인 인간이 어떻게 영적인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이러한 변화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충분한 증거를 주셨기 때문에 그렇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누구나 증언들의 성격에 대하여 납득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말씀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인정한 다음에는 비록 우리들의 행동에서 죄악적인 것을 깨닫지 못할지라도 책망을 받아들이는 것이 우리들의 의무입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의 상태를 완전히 깨달았다면 무엇 때문에 책망이 필요하겠습니까? 우리는 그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우리들 앞에 제시해 주셔서 우리가 너무 늦기 전에 회개하고 개혁하게 하십니다. 경고를 무시하는 자들은 눈먼 상태가 되어 자기 기만에 빠지게 되지만 그것에 유의하고 필요한 은혜를 받기 위하여 우리에게서 죄를 분리시키는 일을 열렬히 하면 우리들의 마음의 문이 열려져 사랑하는 구주께서 들어오시고 우리와 함께 거하시게 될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변화가 영적인 사람이 되는 과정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가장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으면 그분께서 말씀하실 때 그분의 음성을 깨닫게 될 것이고 영적인 사람들이 되어 영적인 것을 분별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영적인 사람들이 되면 주님께서 우리의 잘못을 지적해 주실 때 감사하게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러한 영적인 변화를 통하여 영적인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주의 말씀을 유의하고 열심히 노력하며 마음에 그리스도를 모시는 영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교훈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